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2014년 7월 학평 A형 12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보니까요, 아이고 친절하게 그림 다 그려져 있습니다. 읽을 필요 없게 되겠네요. 빠르게 필요한 것만 보면 사다리꼴 PN, QN, QN 플러스 1, PN 플러스 1의 넓이를 AN이라고 부르고요. 그때 AN이라고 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-1승분의 AN의 값을 구하래요. 그러니까 우리 AN 구하시고 그 다음에 limit 계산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 넓이 AN을 한번 구해보자고요. 자, 지금 일정한 규칙성으로 갑니다. 얼마씩 커져요? 1씩 커지죠. 그럼 우리 결국 AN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합 구하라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n번째 넓이 구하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냥 바로 n번째 도형으로 넘어가시는 게 현명할 것 같다고요. 자, 그럼 잘 봐. 얘 얼마씩 커져? 1씩 커진다고. 마찬가지로 얘도 얼마입니까? 1입니다. 사다리꼴 넓이 구하려면 윗변, 밑변, 높이 3개가 필요한데 지금 높이 자체가, 이 길이 자체가 얼마로 고정이야? 1로 고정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럼 윗변, 아랫변을 구하기 위해서 요거, 요거 한마디로 y좌표의 차만 구하시면 될 거라고요. 무조건 누가 위에 있습니까? 2의 x승일 때의 좌표가 더 위에 있다고요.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. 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자, PN, QN 좌표 구하시면 돼요. 무슨 좌표만? Y좌표만 필요하다고요. 자, 그럼 X가 얼마일 때야? N일 때죠. 첫 번째 선분 PN 곱하기 QN. 곱하기란다. 미안해요. 곱하기 아니죠. 선분 PN, QN의 길이는 X에다 N을 대입하니까 2의 N승이 될 거고 X에다 N을 대입하니까 3분의 1의 N승이 되겠네요. 두 개의 차이가 밑변, 윗변이구나. 윗변의 길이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 선분 PN 플러스 1, QN 플러스 1의 길이를 구하시면 마찬가지로 2의 X승, P가 위에 있으니까 2의 n 플러스 1승 마이너스 3분의 1의 n 플러스 1승이 되겠죠. 자, 사다리꼴의 넓이를 뭐라고 부른대요? AN이라고 부른대요. 그럼 그 AN은 2분의 1 곱하기 높이 1이니까 안 써도 상관없겠죠. 윗변, 아랫변의 합으로 구성이 될 거고, 자, 요거 합하기 위해서요, 한번 바꿀 필요 없는데 굳이 바꿔보면 2 곱하기 2의 n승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의 n승의 형태로 바꿀 수 있죠. 굳이 바꾼 겁니다. 안 바꿔도 문제 풀려요. 자, 두 개 더하니까 3 곱하기 2의 n승으로 변할 거고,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4의 3분의 1의 n승이 되겠네요. 요거 소괄호 대신에 중괄호로 썼어야 되겠죠. 자, 첫 번째 단계 끝났습니다. 왜? 넓이의 일반항을 찾아놨잖아요. 구하라는 거는 여기에 뭐가 있어? 2n-1승분의 an의 limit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? 자, 두 번째 단계로 가봅시다.
자, 구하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의 n-1승 분의 an이 그대로 들어와야 된다고요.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2의 n승 마이너스 3분의 4의 3분의 1의 n승이 그대로 쫙 들어올 거라고. 자, 그러면 자, 2의 n-1승입니다. 요 불편하시면 다르게 바꿔서 가셔도 되겠죠. 마이너스 1을 앞으로 빼고 2분의 1로 바꾸면 되겠지. 그럼 여기에 있는 녀석과 여기에 있는 녀석 어떻게 돼요? 날아가 버리는 거 보입니까? 그럼 우리 2의 n승 전설의 무슨 공식? 하트 공식으로 접근하시면 얘 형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첫 번째 하트 때리니까 얼마 나와요? 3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하트 때리니까 잘 봐. 마이너스 3분의 4가 될 거고 2의 n승분의 1이고 얘 3분의 1의 n승이잖아요. 하나로 합칠 수 있겠죠? 3분의 2 아니야. 어떻게 가야 돼요? 6분의 1의 n승이라고 접근하시면 되겠네요. 자, 끝났네요. limit에 영향 없고요. 공비가 0과 1 사이에 있는 녀석이니까 이때 limit 값은 얼마? 0이 나오겠네요. 정답은 얼마? 3이 나오는 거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두 번째 단계 계산 같은 경우에는요. 수열의 극한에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을 거고 중요한 키포인트는 딱 여기까지죠. 넓이 나타낼 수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공짜 문제잖아요, 여러분들. 넓이를 나타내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어렵게 안 나와 있었다고. 우리가 구할 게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. 아, 얘가 뭐가 어려워요. x에 n만 넣으니까 그냥 튀어나오는 애들인데. 차라리 y값 알려준 다음에 x좌표 구하게끔 뭔가 장난질 칠 수 있게끔 그렇게 했으면 어려웠을 텐데 지금은 그냥 x에다가 n 넣고 n 플러스 1 넣으면 그냥 대놓고 나오는 녀석들이었습니다. 어려운 거 아니었으니까 침착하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시면서 limit 계산까지 마무리 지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답은 얼마? 3이 정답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